제로야, 한 타임만 쓰자. 한 타임만. 제발 오버하지 말고. 병윤이가 최근에 오바질로 죽은 말이다. 제로가 최근에 33조 마필들을 많이 타고. 근데 저 마방의 마필들의 성향하고 사실은 제로하고 좀 안 맞아. 쟤네 말들은 조교도 그렇고 좀 막 타는 스타일을 만들었어. 근데 이 말은 맞는 것 같아. 이 말은 호흡이 좀 짧아요. 한 타임을 딱 쓰는 말인데 최근에 말이 좋아졌는데 병윤이가 병윤이도 몰아내는 스타일이잖아.
서울경마공원가 30초 전입니다.
먹어라 씨야. 나가 박병윤이다. 그러면서 죽은 말이거든. 어차피 이거는 오가 선행을 가는 경주. 내측에서 뭐가 타타타탁 튀어나오고. 아, 오만 쉽게 보내주지 마. 그러면 한 타임 나와. 내측에서 1, 2, 3 중에 하나 튀어서 경주 복잡하게 만들어야 돼. 그러면은 한 번의 기회는 나와.
마권 발매가 마감됩니다.
야, 2.2.
구매하신 마권은 까지
어제 저런 거 들어오지 않았어? 이경주가 3경주에? 아씨, 짜증이 또 밀려오려고 그러네. 일로 오세요. 여기 자꾸 방황하고 계셔. 여기 앉아. 여기 앉아요. 방황하지 마시고 앉아. 오늘도 주로는 어제 비슷하네. 그래서 2자 들어가는 기수, 이씨들이 이현종, 이준철, 또 누가 있지?
이범승이도 있었고.
아, 오랜만에 듣네. 이범승.
게이트 열리면서 서울의 이경주 국산 6등급 1300m 경주 시작됐습니다. 빈이 빠른 출발로 바깥쪽 5번 파사로봉도 빠르게 치고 나오면서 안쪽에 매뉴, 바깥쪽에 파사로봉 두 마리가 먼저 앞서 나오고 있습니다.
자, 나쁘지 않아. 그렇게 타는 거야. 그렇게, 제로야, 그렇게 타는 거야. 오버하지 말고. 제로야, 그렇게만 타면 돼. 그렇게만 타면 돼, 제로야. 그렇게만.
그 뒤 안쪽으로는 2번 성실, 1번 테스타루비 빠르게 치고 나오면서 11번 테스타루비가 바깥쪽에서 3위까지 진입을 노리는 하위권에서 서서히 바깥쪽을 돌면서 이제 8위권까지 치고 올라왔습니다.
딱 한 타임이야, 한 타임. 야, 근데 너무 느리게 끄니까 말리네, 약간 경주가. 너무 느리게 끄니까 좀 말린다, 경주가. 너무 느리게 끈다, 경주를.
3번 매니윈과 한강글로리 이제 5위권 등장에 나오면서 3코너를 선회해서 4코너에 접어들기 시작한 바깥쪽 파사루봉 여기에 테스타루비 이제 한강글로리도 외곽을 돌거리면서 4코너 글로리가 선두권에 부상하면서 직선주로에 접어들었습니다.
유승환이 급했다, 씨발. 지금 바깥쪽에서 쌤 오바지라고 나온다. 자, 한 번만 딱 타, 한 번만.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딱 한 타임만 쳐. 딱 한 타임만 쳐. 자, 군을 엎었고, 딱 한 타임 어떻게 안 될까? 기댄다!
안쪽에 3인과 바깥쪽 구로리 한공된 5번 파사루봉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기댄다! 아, 씨발, 안 서. 야, 기회가 있어!
과연 승자는 이제 남거리 220m 선두 바깥쪽 9번 한강글로리와 외곽에서 무섭게 치고 나오는 6번 붉은 폭풍입니다.
기회가 있어! 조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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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제로!
폭풍을 일으키면서 바깥쪽 치고 나오는 6번 붉은 폭풍 3번 9번 두 마리 싸움에 바깥쪽 감아 나오는 6번 붉은 폭풍의 역전입니다.
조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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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6!
6번 붉은 폭풍과 안쪽에 3번 매뉴인 그 뒤를 9번 한강글로리 6번 3번 9번
36! 36! 그렇지! 오케이, 36! 오케이, 36! 몇 배야?
6번 붉은 그야말로 직선주로 폭풍 같은 출부로 바깥쪽에서 역전에 성공했습니다.
70배! 오! 36! 씨발! 와씨!
자, 2위를 지켰고 한강글로리가 3위, 6번 3번 마신되어서 4위, 안쪽 5번 바깥쪽 8번 2번.
36! 저렇게 타는 거야, 제대로! 아씨! 내가 딱 원하는 대로 탔어, 조제로. 오씨! 그렇지, 63. 안 사셨어요? 샀죠? 난 표정 보고 안 사셨는지 알고. 그래서 조제로 좋아하는 거야. 그 문자로 썼잖아요. 한 타임만 참는 기회가 온다고. 왜 그 전에, 자, 박병윤이가 오바지하다 죽은 거고, 저는 저렇게 타야 되거든, 저 말은. 꽉 잡고 있다가 딱 한 번만 쓰면 되거든. 야, 진짜 존나 멋있게 탔다, 진짜. 근데 대도 않게 제가 나한테 큰 기쁨을 주셨어. 와, 존나 멋있었다. 와. 너무 기분 좋아. <laughs>